거길 안 가봤어.
아니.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안산도 동네마다 다 있어.
아름다운 곳이에요.
안산인 거야.
저번에 저기 경숙이 갔었잖아.
날씨는 예술이고요.
안산, 인왕산, 북악산.
아유, 우리 상철이 운전하는데 얼마나 힘들까요?
너무
얼마나 떠들어대는지 모르겠어.
나 저번 주에 관악산 갔다 왔어.
아유, 관악산이고.
너 거기 완산점 가서 그거 먹은 거지?
힘들 것 같아.
관악산 갔다가 육봉으로 가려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가기가 싫어.
누가 제일 떠드는지 관찰 좀 해보세요.
언니가 뭘 찍나 봐.
누가 제일 떠드는지.
표정 관리 해보자.
아휴, 얼마나 떠들어대는지.
갑자기 조용해졌어. 우리 먹을 때랑 사진 찍을 때랑 조용해.
큐! 자, 오늘은 낙동강의 발원지 황지 연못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대로 하네.
옛날에 욕심 많고 심술궂은 황부자가 살았습니다.
뒷사람 어떻게 하라고
찍고 있어. 찍어. 야, 이거 커트하고 있어? 아니. 예? 멍. 아이고, 저이.
언니가 나중에.
어느 날 한 노승이 황부자의 집으로 시주를 받으러 찾아왔습니다.
큐.
황부자는 시주 대신 새똥을 퍼주었습니다.
잠깐만.
이것을 본 며느리가 노승에게 시아버지의 잘못을 빌며 새똥을 털어주고 쌀 한 바가지를 시주하였습니다.
자, 5번. 큐.
이 집에 운이 다하여 곧 큰 병고가 있을 터이니 살려거든 소숙을 따라오시오 라고 말하였습니다.
6번. 큐.
시작할까요? 며느리는 노승의 말을 듣고 그를 따라 길을 나섰습니다. 노승은 절대로 뒤를 돌아봐서는 아니 되오라고 일러주었습니다.
며느리가 도계 구사리 산등에 이르렀을 때 뇌성명령이 치며 황부자의 집이 땅속으로 꺼져 들어갔습니다.
천지가 무너지는 듯한 소리에 놀란 며느리는 뒤를 돌아보았고 황부자는 큰 이무기로 변해버렸어요.
언니 빨리.
자, 마지막 9번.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노승의 말을 듣고 뒤돌아본 며느리는 바위로 변하였습니다.
슬퍼요.
현재 황부자의 집터는 낙동강 발원지인 황지 연못이 되었고 돌이 된 며느리는 삼척시 도계읍 구사리에 미륵바위로 남아있습니다.
공이. 끝.
버리고 가자.
자, 여기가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한강의 발원지예요. 검룡소라고 하지요. 자, 보여드릴게요. 안 나온 사람? 여기 다 나오세요. 찍었죠? 자, 여기에요. 짜잔! 365일 물이 마르지 않는데요. 칼칼칼. 저 안쪽에 용, 이무기가
이무기가 살았다고 해서.
살았대요.
네.
이무기 형태가 보이죠? 믿거나 말거나.
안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네.
검룡소예요.
물이 흘러 흘러 한강, 북한강에서 합류해서 이렇게 한강이 되는 거예요.
이 물이 북한강까지 가서.
우리는 배운 사람들이라서요.
그치?
우리는 이거 1학년 때 배웠거든요. 여러분, 이제 우리 내려갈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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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았네.
바보.
아깝다 이게.
내려갈까요? 자, 우리 내려갈까요?
이게 끝이야?
네.
여기가 끝이에요?
네. 몰랐죠? 발원지 끝!
너무 짧아요. 이게 끝이야?
아저씨!
아, 이 상처를 기억해 좀 상처를 기록해 좀 봐.
저기 안녕. 아리나 안녕. 저러다 넘어진다, 상태로.
은하야! 이럴 줄 몰랐지. 이럴 줄 보고 있잖아.
배추국이 들어갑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어제 따온 배추국이 압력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완전 실하네요. 하하하. 어떤 멸치랑 육수를 다 낸 다음 된장을 풀어서 좀 끓이다가 투하. 하하하. 마늘이 들어갑니다. 웃지 마세요. 마늘 맛있겠쥬? 이미 간을 좀 했어요. 맛간장으로. 그런 다음에 준비해 놓은 소고기가 들어갑니다. 소고기가 들어가요. 맛있겠지? 잠깐만. 아주 좋아요. 살짝 조선, 이걸 좀 열어주세요. 조금만 낼게요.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압력솥 뚜껑을 닫읍시다. 잠시 후 다 된 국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을 뿌려요. 짠! 배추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겠지요? 우물우물우물우물우물. 자, 맛을 볼까요? 우와, 너무 맛있어. 이 소리가 들립니까? 곧 시식을 하겠습니다.